반갑습니다. 화창한 날씨가 아닌, 아, 하늘을 보세요. 먹구름이 그냥 잔뜩 껴갖고 아침부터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비가 내리는 날엔 우리는 할 일이 있죠. 오토바 정비를 해야 돼요. 우리의 오토방 정비를 하기 위해 저는 겨울 준비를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지금 현재 보시면 이 타이어 있잖아요. 이렇게 타이어를 다 샀어요. 이렇게 타이어, 뒷 타이어는 스노우 타이어라고 해서 이렇게 생긴 타이어를 샀고, 앞 타이어는 뭐 좀 좋다고 해서 약간 이런 식으로 홈이 잘 파인 타이어를 샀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또 이거는 앞브레이크예요. 앞브레이크, 그 드럼, 아무튼 그 앞브레이크를 사서 준비를 끝마쳤습니다. 겨울 준비를 끝마친 거죠. 이렇게 싹 갈고 나서 이제 이 겨울에 배달일을 열심히 하면은 된다, 이런 모습이 나오기 때문에 오늘은 어차피 비도 오고 날씨도 바람이 허천하게 불기 때문에 오토방 정비를 해야 돼요. 어제 오토방 정비를 하면서 엔진 오일 같은 거는 다 갈아놨거든요. 그러니까 오늘은 타이어를 갈러 갈 겁니다. 앞 타이어를 간 지 얼마 되지는 않았어요. 근데 보시면은 앞 타이어가 이걸 뭐 싸구려로 갈아서 그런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뭐 이쪽이 다 먹었어요. 그리고 이쪽만 트레드가 남아있는 거죠. 뭔가 아이러니하죠. 그래서 이 타이어를 끼고 나서 오토방을 타는데 막 핸들이 바바바바바바 하고 털립니다. 이거 장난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 타이어가 싸구려였구나, 이렇게 평가가 되는 거죠. 아무튼 그래서 이 타이어도 바꾸고 뒷 타이어는 트레드가 다 됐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뒷 타이어가 있는데 아예 트레드가 없습니다. 아주 그냥 맨들맨들해요. 그래서 가는 김에 이제 겨울이잖아요. 그래서 뭐 스노우 타이어가 있다 해서 한번 구입을 해봤습니다. 저 스노우 타이어를 갈아서 열심히 한번 타보도록 하죠. 그리고 나서 여기를 봤더니 이거 있잖아요. 이거 이게 좀 많이 파였더라고요. 이렇게 파이고 뭔가 상태가 좋지 않은 것 같아서 얼마 안 하니까 그냥 이것도 갈자 해서 이것도 사왔습니다. 뭐 이것도 그래서 갈아버리고 패드는 아직 안 왔어요. 브레이크 패드가 아직 도착을 안 했기 때문에 브레이크 패드가 도착하면 이 패드랑 이거랑 같이 교환을 해버리려고요. 타이어는 뭐 집에서 할 수가 없으니까 센터 가서 하고, 나머지 이런 거는 그냥 집에서 가는 게 좋다, 이렇게 판단이 되기 때문에 우선은 타이어를 갈러 갈 겁니다. 타이어 교체를 하려고 준비를 끝냈습니다. 다 이렇게 배달 통해 해서 이런 식으로 싣고 가서 교체를 하려고 하는데, 보다시피 염병 비가 더 오기 시작을 했어요. 비 잠깐 멈췄을 때 얼른 갔다 오려고 했는데, 아하이, 비와. 큰일 났네. 이렇게 비가 오면은 또 나가지를 못하죠. 금방 가서 교체하고 얼른 도망 오려고 했는데 비가 이렇게 와버리니까 답이 없습니다. 이거 비 그칠 때까지 잠깐 기다렸다가 다시 타이밍을 봐서 나가야 될 것 같아요. 비 오는 날 나가서 타이어 교체를 하고 왔습니다. 비옷을 입고 타이어 교체를 하고 왔어요. 그런데 야, 이거 보세요. 기가 막히지. 그 전에 탄 타이어보다 훨씬 더 약간 더 두껍고 이게 더 안전하게 생겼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타이어 교체를 했는데 앞 타이어는 이렇게 교체를 했고 뒤 타이어도 마찬가지로 교체를 했어요. 크, 이거 보세요. 크, 기가 막히죠. 이렇게 교체했는데 야, 역시나 역시나 갔더니 이거 타이어 교체하는데 한쪽당 이만 원 줬습니다. 뒤에 이만 원, 앞에 이만 원 해서 교체 비용만 사만 원을 들었어요. 와, 자동차 타이어도 하나 교체해주는데 만 원에서 만 오천 원 밖에 안 하는데 오토바이 타이어 하나 교체해준다고 이만 원을 받냐고. 와, 그래서 지금 현재 거금 사만 원이란 돈을 쓰고 교체를 했습니다. 아, 좀 너무한 거 아닌가? 아무튼 다시는 이제 그쪽은 안 가야겠어요. 그냥 다른 쪽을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교체는 했지만 뭔가 찝찝한 상황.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아, 드디어 도착을 했어요. 이게 바로 그 패드, 앞브레이크 패드입니다. 빌어먹을 겁나게 오래도 걸렸네. 아무튼 이게 도착을 했기 때문에 이제 앞브레이크 패드를 갈고 저 드럼을 바꾸면 돼요. 이게 정품이라고 하는데 혼다, 이게 혼다라고 적혀 있습니다. 아, 기가 막히구만. 자, 이거하고 지금 이거 있잖아요. 이거를 교체하면 됩니다. 자, 빠르게 교체를 하고 이제 저녁에 나가서 신나게 배달을 뛰어보도록 하죠. 패드 교체를 해야 되는데 날씨가 너무 춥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불을 좀 피웠어요. 아, 따뜻하네. 불 옆에서 해야겠어요. 날씨가 너무 추워요. 자, 저거 뭐 간단하죠. 아까 타이어 갈 때 대충 봤거든요. 지금 뭐 공구 몇 개만 있으면 교체 금방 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빠르게 교체하고 뭐 열심히 달려보면 되겠죠. 공구 박스를 갖다가 공구를 싹 깔아놓은 다음에 빨리 후딱 해보도록 합시다. 공구를 다 가져왔습니다. 이거 하려면은 꼭 이 자키가 있어야 돼요. 이 자키를 저쪽 아래다 넣어서 이런 식으로 넣어서 이 오토바이를 올리는 겁니다. 그럼 이게 올라가요. 그럼 앞바퀴가 자유롭게 돌아가죠. 그 다음에 나사를 풀어서 해결을 하면 되더라고요. 뭐 의외로 되게 간단했습니다. 그러니까 뭐 집에서 이런 거 가는 거는 금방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바퀴를 빼냈습니다. 아, 뭐 바퀴 꺼내는 거야 별로 힘들진 않더라고요. 이렇게 꺼내는데 이게 뭐냐면 여기에 이 턱이 생겨가지고 이게 잘 빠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거 빠지는 거 좀 애먹고 나머지는 그냥 잘 하니까 빠졌습니다. 뭐 이렇게 뺐으니까 이거 교체하고 패드만 교체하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교체하고 패드 교체하고 하는데 공임비만 한 삼만 원, 이만 오천 원인가 들더라고요. 그런데 솔직히 이거 교체 안 할 거면 패드만 빼면 되거든요. 나사 여기 있는 거 여기 두 개만 풀면 패드가 빠져요. 그러면 그것만 빼갖고 저 패드 교체하는데 저 패드도 얼마 안 합니다. 저는 저 정품을 샀으니까 비싸지만 솔직히 비품 사면은 한 팔천 원인가 칠천 원밖에 안 하거든요. 근데 그 교체해주는데 이만 오천 원인가 받아요. 뭐 그럴 것 같으면 그냥 집에서 해야지. 자, 그래서 뭐 간단합니다. 이 자키로 가지고 저 밑에다가 저렇게 저런 식으로 저렇게 해갖고 들고 하면은 아주 쉬워요. 자, 그러면은 빨리 이거 교체하고 패드 교체하고 조립을 해보도록 하죠. 드럼을 뺐습니다. 아이, 안 풀려갖고 고생깨나 했어요. 그래서 더블유디를 살짝 뿌리고 토치로 살짝 열을 가하니까 잘 풀립니다. 이거 조립을 할 때 내가 본 게 제대로 잘 조립을 해야겠어요. 약간 더블유디 뿌린 다음에 너무 세게 조이지 말고 어느 정도만 조여야 됩니다. 안되면 좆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아무튼 뭐 풀렀으니까 이제 조립만 하면 되죠. 문제가 하나 생겼습니다. 그거 있잖아요. 그거 이렇게 이런 식으로 돼서 이거보다 좀 큰가 해서 이렇게 딱 물리면은 고정이 돼서 딱 물르는 그 공구, 분명히 그 공구가 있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그 공구가 없어요. 큰일 났구만. 그 공구로 할 게 있거든요. 그 공구로 해야 할 게 뭐냐면 지금 이거 있잖아요. 이거 이렇게 보시면은 이 안에 이 세 개 보이시죠? 이거 세 개. 자, 저 은색 세 개. 저 세 개를 여기를 눌러줘야 됩니다. 그걸로 꾹꾹 눌러주면은 그게 딱 쓸모가 좋더라고요. 그러면 브레이크 패드 끼기가 되게 쉬운데 지금 현재 이거는 누를 게 없잖아요. 자, 그럼 뭐로 눌러야 되냐? 그게 관건이에요. 아, 이걸로 어림도 없을 것 같은데 한번 뭐 도전은 해보고 안되면 뭐 어떻게든 눌러야죠. 잘 눌렀습니다. 자, 저런 식으로 저 세 개를 저렇게 안 튀어나오게 누르면 돼요. 저렇게 눌러놓고 패드를 끼워야 진짜 기가 막히게 잘 들어갑니다. 간섭 없이 고생 안 할 수가 있어요. 파츠 클리너로 열심히 닦아서 이렇게 해놨더니 깨끗하니 좋습니다. 크, 센터에는 이런 걸 안 해준다니까. 이거 뭐 얼마나 간다고 이런 식으로 좀 청소해주면 되지. 아우, 깨끗해요. 자, 그럼 이제 조립을 해보도록 하죠.
조립이 완료됐습니다. 처음 하는 거라 좀 헤매긴 했는데 뭐 그래도 금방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끝이 났어요. 드럼도 좋고 패드도 다 갈았습니다. 이거 패드를 낄 때 확실하게 그 안쪽에 세 개 있잖아요. 그 세 개를 꾹꾹꾹 눌러놓고 끼니까 금방 들어갑니다. 대신에 이거 끼는데 좀 애먹었어요. 바퀴가 여기에 끼잖아요. 이 밑에가 아니고 이쪽으로 하니까 이걸 좀 이렇게 높이 띄웠더니 이거 좀 넣는 거에 좀 애를 먹었고, 여기 보시면 이거 부, 부싱? 부싱이란 게 있어요. 이게 부싱이에요. 부싱. 저 부싱이 빠집니다. 계속 빠져요. 그러니까 저거 빼먹으면 좆되는 거야. 저거를 잘, 잘 해서 끼면 됩니다. 우선은 이쪽은 다 갈았으니까 이제 뭐 열심히 쓰면 되겠죠. 원래 센터에서 갈아준 그 패드 있잖아요. 이게 지금 현재 센터에서 갈아준 패드입니다. 이 시퍼런색 지금 이거예요. 이거. 근데 딱 보시면은 좀 남아있긴 남아있어요. 남아있긴 남아있는데, 아, 뭐 패드가 하장가 뭐 그닥 좋은 패드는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정품을 산 거예요. 그래서 뭐 이것도 남아있긴 남아있었어요. 보시면은 두께가 한 이 정도 되는데 여기를 보면 많이 파먹었죠. 그래서 뭐 써도 상관은 없었어요. 그런데 뭐 이거 얼마 안 하더라고요. 하는 김에 해버리자 해서 교체를 했습니다. 뭐 이렇게 다 했으니까 이제 뭐 달리기만 하면 되겠죠. 브레이크 잘 쓰는가 한번 테스트 해보고 달리기만 하면 된다는 거. 타이어를 갈고 첫 주행입니다. 아, 이 타이어를 갈았더니 그 타이어 코팅된 거를 벗겨내야 이게 미끄럽지 않다고 합니다. 그래요. 타이어를 갈면은 뭔가 타이어에 코팅이 돼 있대요. 그 코팅 때문에 커브를 틀 때 약간 우리가 오토바이를 눕히고 틀잖아요. 그럴 때 이 타이어 코팅 때문에 타이어가 미끄러진다고 합니다. 타이어 바꾸고 나서 오십 킬로미터를 타면은 코팅이 다 벗겨진다고들 하죠. 그래서 열심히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오십 킬로미터를 오늘 채워야 됩니다. 그렇게 채우다 보면은 이 타이어 코팅이 다 벗겨지겠죠. 아우, 좋아요. 타이어 바꿨더니 기가 막혀. 오토바이가 막 살아서 날아가는 느낌이야. 자, 그렇다면은 우리의 오토바이 정리는 여기까지입니다. 날씨 좋으니까 오늘도 신이 나는 배달 생활을 시작해 보도록 하죠. 후후!
Yeah.